Done. Saw a shimmering light. Yet grew heavy and my sight grew dim. I had to stop for the night.
3월 26일 울릉도 성인봉에 다녀왔습니다. 나리분지에서 출발하여 성인봉 정상 찍고 도동항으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약 12km 3시간 20분 걸렸습니다. 울릉도가 보입니다. 배 안에서 찍은 사진인데 창문에 물방울이 많이 튀었네요. 이번 울릉도는 산악회를 통해서 왔습니다. 배에 내리자마자 바위들이며 풍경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지금 여기는 날씨가 참 좋습니다. 우리를 태운 버스는 나리분지 가기 전에 특산품 매장에 먼저 들렀습니다. 동해안에서 보는 풍광과는 또 다른 동해바다 풍광입니다. 여기는 송곳산 아래에 있는 성불사입니다. 나리분지에 왔습니다. 여기서 산행을 시작합니다. 근데 눈이 쌓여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신령수 약수입니다. 한 모금 마시고 갑니다. 울릉도가 눈이 많이 내리는 것은 알고 있었는데 3월 하순인데도 녹지 않고 쌓여 있습니다. 울릉도는 다설지로 겨울에는 3m 이상의 눈이 내리는 일이 자주 있다고 하네요. 이정표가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성인봉에 올라왔습니다. 성인봉은 대한민국 경상북도 울릉군에 있는 높이 984m의 성층화산입니다. 화산섬인 울릉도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섬의 중앙에 있습니다. 이제 도동항으로 하산합니다. 도동항 주변으로 해안 산책로가 있어 해안길을 따라 산책하면 참 좋겠습니다. 울릉도 바다는 제주도와는 사뭇 다른 것 같습니다. 성인봉이 높듯이 수심도 깊을 것 같습니다. 울릉도 첫날 일정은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기상 상황이 괜찮아 독도 가는 배가 뜬답니다. 이번에 안 가면 언제 가보겠습니까? 독도에 입도했습니다. 독도는 독섬, 돌섬이라고도 하며 면적은 약 19만 제곱미터입니다. 울릉도에서 동남쪽으로 약 87km 떨어진 해상에 있으며 동도, 서도 및 그 주변에 흩어져 있는 89개의 바위섬으로 이루어진 화산섬입니다.
독도에는 독도경비대원, 등대관리원, 울릉군청 독도관리사무소 직원, 일반 주민 1명 등 약 40명이 살고 있다고 하네요. 저 배는 입도하여 30분 정도 정박하다 되돌아갑니다. 기상 상황이 좋지 않을 때는 입도하지 않고 섬 주위를 선회하고 되돌아간다고 합니다. 이제 독도를 뒤로하고 울릉도로 돌아갑니다. 도동항입니다. 우리가 타고 갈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후포항에 돌아왔습니다. 울릉도, 성인봉, 독도까지 구경 잘하고 왔습니다. 다음에 한 번 더 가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